습지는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할 수 있어 보존이 필요한 곳이죠. 환경부 조사 결과 강원도 내 습지 일부가 개발되거나 방치되면서 사라지거나 면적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릉 MBC의 배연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다가 막혀 생긴 조그만 석호가 풀숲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 양양 가평리 습지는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돼 있지만 습지의 면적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면적이 0.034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이마저도 경작 행위 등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 국립습지센터가 2016년부터 3년간 전국 내륙습지 기초조사 사업의 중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주변 개발 사업의 여파로 고성 봉포습지 등 도내 4곳의 습지는 면적이 감소했습니다. 정선군 사부급의 화절령 습지와 평창 개촌리 습지 등 7곳은 개발과 경작 등의 이유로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환경부는 습지 조사를 바탕으로 습지 보존 정책의 방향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보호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습지에 대해서는 어떤 법적으로 보호나 관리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환경부 입장에서 생태자연도에 이 습지를 반영을 해서 어떤 법적 보호 근거를 마련하는 방법적인 논리를 찾고 있는 중이고요.
환경부와 지자체 지정보호 습지인 45곳을 제외한 내륙 습지 2,400곳은 무분별한 개발 압력에 노출돼 있어 습지 보존 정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